오늘은 소고기 넣고 약고추장을 만들어 봤어요. 와, 입맛 없었는데 <laughs> 몇 가지 있는 나물 넣고 비벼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저희 딸은 나물 반찬을 안 먹어서 콩나물하고만 줬는데요. 엄청 맛있다고 이틀 연속 밥 비벼 먹었다고 하네요. 어렵지 않으니까 꼭 이대로 한번 만들어 두시고 입맛 없으실 때 한 끼 뚝딱 간편하게 드셔보세요. 끓는 물에 소주잔 한 잔 분량의 소주 넣으신 다음 소고기 다짐육을 넣고 덩어리를 잘 풀어 1분 정도 데쳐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소 기름 때문에 약고추장이 허옇게 굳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냉장고에 보관해도 처음 만들었을 때와 비슷한 농도가 유지돼요. 끓어오르면서 거품이 많이 나는데 이게 핏물이고 잡내의 주범이죠. 깨끗이 헹궈 물기를 빼주세요. 저만의 킥은 바로 이 해바라기씨예요. 약고추장 안에서 톡톡 씹히는 식감이 정말 예술이에요. 저는 남은 게 100g 정도밖에 없어서 이 정도만 넣을 건데 더 많이 넣으시면 고소하고 씹히는 맛이 훨씬 좋아요. 중약불에서 노르스름하게 덮어서 따로 덜어 식혀두세요. 양파 2분의 1개 잘게 다져주시고 대파도 4분의 1대 잘게 다져주세요. 팬에 식용유 한 큰술 두르고 양파와 대파 넣으신 다음 단맛이 잘 우러나오도록 볶아주세요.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서 함께 볶아주세요. 이제 데친 소고기 넣으시고 골고루 볶아주시다가 한쪽으로 모으고 팬 가장자리에 진간장 한 큰술, 미림 2큰술, 후추 넣으시고 잘 볶아주세요. 시판 고추장 400g을 넣고 잘 섞이도록 볶아주시다가 알룰로스 4큰술 넣고 단맛을 올려주세요. 저는 혈당이 오를까봐 알룰로스를 사용했는데 그냥 설탕 2큰술에 물엿 1큰술 사용하시면 더 맛있는 맛이 나요. 이제 해바라기 씨앗 넣으시고 잘 섞어주시다가 참기름 1큰술 넣어 마무리해주세요.